순한 거 먹으려면 이거 먹고 이제 흔들어서 또 먹게요.
여수 개도 생막걸리 여수에서 아침에 공수했습니다.
조금씩 따라.
김치찜 한 잔 마셔볼까? 이거 민물만 딴 거야?
응, 어, 먹어봐.
오,
막걸리 아닌 것 같지. 근데 먹어보면 맛있다.
어, 마셔.
안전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오, 민물 먹으면 어, 막걸리 맛 안 나는데?
일반 막걸리랑 틀리지.
아, 이거 밤 막걸리랑 맛이 똑같구나.
음료수 같아. 어, 음료수 같아.
음.
거의 똑같은데, 알밤 막걸리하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틀려.
틀려?
네.
근데 맛은 있네.
이따 섞어서 한번 먹어봐야겠다. 맛있다.
<clears throat> 예전에 여수에서 일했을 때 나 이 막걸리 겁나 먹었다니까. 한번 먹어보고 너무 맛있는 거야.
음. 얼른 식사하세요. 배고프겠네.
네. 아, 배는 안 고파요, 우리.
어, 망둥어, 망둥어. 와, 사이즈 엄청 커.
지금 낮에 필요하거든요.
유. 와.
없지, 그래. 있다고? 어? 있는 거 같은데? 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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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우럭 나왔으면 좋겠다.
우럭일 수도 있겠다. 어, 어디,
우럭 나오면 바로 우럭 매운탕.
아, 누가 보면은, 여자 잡는 줄 알았어.
영상 찍을 때 액션을 취해줘야지.
뭐야? 진짜 우럭이야?
와, 쥐똥만 나오다, 쥐똥만 거.
우럭 같은데?
예, 안, 아.
예.
칭찬을 하면 안 돼.
신입 신고식입니다, 무조건.
오, 좋아, 좋아.
오, 잘하시네.
제일, 제일 연장자인데.
많이 해봤죠? 어렸을 때?
도끼질은 많이 해봤어요.
부탄은 잡아야. 전날에 제가 먼저 하고, 하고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낚시를, 예, 하고 이제 저는 부탄 잡고 레슬 잡고 그냥 하자 그랬어.
아, 완도에서요?
형님이 오셨지.
숯불 고등어구이.
어, 나도 이제 부탄 잡는다 했는데 이제 부탄을 잡고, 그래서 이제 뭐 옆집이랑 갔어. 아, 네, 맛있겠다.
진짜 막 그, 연탄구이집에 나오는 그 고등어 같지 않냐?
예, 그니까, 어, 어, 엄청 맛있을 것 같아. 구이는 형님한테 무조건 당하는 걸로.
야, 일 시키는 방법도
잘해주신게.
음. 왜 칭찬을 해줘야 또 형님이 아 그래? 하면서 또 해주거든 한 번씩.
놈 새끼들 저거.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잉?
선동이하고 똑같은 놈이야 저거.
형님 저 아까부터 자꾸 말씀 너무 심하신 것 같아요.
네.
음, 알겠어.
와, 구리.
근데 그때는 씨알이 이렇게 굵지가 않았어.
씨알 좀 봐요. 엄청 커. 와,
어, 어.
좀 작았어.
사이즈가.
진짜 맛있네.
근데 오늘 살 때도 작
어.
도마 선물 받았습니다. 장어랑 많이 잡아가지고 이제 회 뜨고 할 거예요. 오, 짱짱하네. 좋네. 편백나무 끝. 좋아.
이걸 꼽아놨어.
오, 색깔 이쁘다.
어,
입질 오잖아. 봐봐, 불 들어오잖아.
어. 그래, 입질오면.
되네, 이것도.
이게 정상적인 거야.
이게, 그 정도 입질은 와야지.
지금 오만 원밖에 안 해요.
자, 제가 어제 뭐 번개 모임 때 로또를 네 명한테 돌렸습니다.
육십만 원. 육천, 한 사백이십만 원밖에 안 되는데요?
오늘 이따가 지금 어떻게 되는지 당첨 예 확인할 건데요.
아니요, 육십 대면, 칠십 대면,
자,
예, 한,
육십, 사백이십만
일 등이 되면 어떻게 해줄 거야?
사백이십, 예, 사백, 그러니까 사백이십만
원이요.
자, 일 등 되면 어떻게 해준다고?
원.
어? 왜 말이 없어?
스파 하나씩 가져온다고요?
아니, 내가 만약 일 등 되잖아?
예.
그러면 토요일날 당첨이 되는 걸 확인할 거 아니야. 근데 일 등이 됐다.
오늘 오늘 오늘.
어.
어.
그러면 나는 내일 탈퇴를 할 거야. 강제 자체를 탈퇴를 할 거야.
와, 진짜
뒷조사 안 하나요, 예? 탈퇴하는 거 가볼란 게 집 앞으로.
양아치네.
야, 승진아, 뺏어라.
<laughs> 먹튀냐?
어?
먹튀야?
내가 당첨이 되면, 그래. 누나 캠핑카.
원래 사줘야지.
어.
뭐 사준 건데.
대신에 일억 전으로.
음, 오케이 오케이.
이래김 사,
콜.
이래,
이래김 사, 이래김 사.
그리고,
예, 충분히.
저는요? 나도 캠핑카.
야, 세금, 세금 떼고 뭐하고 그냥 아무것도 못했다.
조용히 좀 해요. 몽둥이 이러고 있어, 지금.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가 있어.
진짜 내가 당첨되면 누나 캠핑카, 나머지 우리 그나마 이제 활동하는 분들,
음. 예.
내가,
아, 그 종이를 줘요, 저는. 저는 그 종이를 주라고, 그냥.
내가 스파 쌍포 산다.
스파 쌍포?
어.
아, 형님, 저는 그걸로 사세요.
와, 좋다.
형님, 근데 로또 일 년에 한 번 산다며요.
피싱스타. 형님이 아는 게 나는 피싱스타.
그럼 언제, 음, 저번에 그걸로 했나?
아니, 될라 하면 될 수 있지. 왜 이래?
근데 그 쌍포가 전부 다 산다는 게 아니고, 그나마 이제 우리 방에서
응, 응. 활동 좀 잘하는 사람들.
채팅 잘하고,
예, 활동을 많이 하죠.
어, 활동력이 있고, 어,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지.
그지, 그지, 그지. 나는 피싱스타.
오케이, 오케이.
무단
난 탈락.
피싱스타라고 사준다고 빨리 말해요. 피싱스타.
좋아, 좋아, 좋아.
나는 이, 있잖아, 스파가.
좋다.
피싱스타.
응.
내가 당 일 등이 다 됐다.
어.
내가 신이 피식다 두 대 사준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됐어.
그래봐야 백, 그래봐야 한
나는 캠핑카 사주기로 했어.
백오십이야.
백이십만 원밖에 안 돼야.
백오십이야.
자, 그 다음에 일 등 되면은, 자, 그 다음에
누나 캠핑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여.
어, 왔다, 왔어, 저기.
뭐 해줄 거야? 뭐 해줄 거야? 말해봐.
저요?
어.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놀아?
소주 한 잔 먹고 생각해 볼게.
재밌습니다.
일단 일 등이 되면 소주를 마음껏 먹고
아주, 아주 좋아요.
야, 이제 신이 먹기 시작하는 거야?
나는 일 등 되면 뭐 할까?
먹어야 이것도 그걸 다 해줘 보니까 안 먹으면 못 해줘.
예. 이게 예, 순득이 술 먹기 시작해 이제.
고민되네.
먹으면 해주지 안 먹으면 안 해줘. <laughs>
일단
아, 두구두구 로또 발표 천백오십오 회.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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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일단 한 명은 한 개밖에 안 먹고 꽝입니다. 자, 제 거. 제 거 되면 야, 구독자님들한테 크게 쏘겠습니다.
뭐지?
<laughs>
뭐지? 뭐지 안 뜬대?
뭐냐? 야, 니, 니 거 봐봐, 니 거.
에이, 주인택이하고 같이 핸드폰도 취했는갑네.
어?
<laughs>
봐봐요.
안 떠.
다 이거급인데?
핸드폰 먼저 바꿔줄게, 내가.
어, 다 이거 빈정상하네 이거.
너무 세다 불이.
<laughs>
아, 이거 빼야겠다. 타버렸다. 너무 세.
봐봐. 십, 십육, 십구.
어, 봐봐요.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밑에가 타버려. 빵이
내 거는?
십, 십육, 십구. 없어.
할게요.
어?
가야 은은하게.
이칠, 삼칠, 삼팔. 이칠, 삼칠.
불 좀 더 내야겠는데?
하나 맞았고.
어, 하나 맞았어.
하나 맞.
하나밖에 안 맞았어. 꽝입니다, 꽝. 아, 캠핑카 날라갔네.
아,
아니야.
캠핑카 날라갔어. 자, 마지막 한 명.
형이 아까 물었다.
마지막 한 명.
나 없어.
어떠, 어?
에이,
번 하나 맞아. 아, 너, 예.
꽝이야?
이 번 하나 맞다.
꽝 났습니다, 꽝.
두 개, 두 개, 두 개만 말해버려. <laughs>
캠핑카 날라갔습니다.
이게 오천짜.
잡아봐도 똑바로 봐도 술취향은 똑같이 뱃속에 파도 일렁일 때 때마다 됐을 때 잡고 달달이 나풀리 마이크를 잡고 딴따라단따 트로트의 가래에 맞춰서 이게 칠구만 내가.
우! 따라단따단.
Oh, yeah. 널 만나면 말없이 있어도 또 하나의 나처럼 편안했던 거야. 널 만나면 순수한 내 모습에 철없는 아이처럼 잊었던 거야. 내게 너무 소중한 너, 내게 너무 해.
가끔씩 너를 울리면 내가 얼마나 속으로 우는지. 지금보다 좋을 때 널 만났다면 원 없는 행복 다 줄 텐데. 와와 너를 만나서 내 삶이 변했어. 이토록 나 누굴 원한 처음이야. 그 한 사람이 너이기에 나 고마워.
와! 와!
수학도 간다고.
야, 그럼 여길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가 이제 뭐
<laughs>
아, 맞아, 진짜로.
내일 내일 마신다는데.
살짝 이상 잡았고,
근데
솔직히, 솔직히 뭐라고?
아니, 오, 형님하고 오자라고 말했잖아.
이거는 봐봐. 어, 한 대를 더 줘. 한 대를 더 주라고.
너무 나온대, 솔도.
진짜 말해.
쌍포, 쌍포.
형님, 진짜 말해.
어, 알았어. 일단 잡아볼게.
한 번 보자.
나 분명히 들었어.
그래, 야, 쌍포는 아니다.
와, 저 새 거야, 새 거?
그건.
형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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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엄청 후하게 썼어, 나 지금.
쌍포는 너무했다.
음, 그래.
예?
아, 진짜로. 야, 너 때문에 형이 추억도 가져갔다.
괜찮은 낚싯대요, 이거.
그래, 빨리 들어가 한 잔 먹어, 얼른.
이쪽으로 들어가, 이쪽으로.
어, 잘했어.
이쪽으로 들어가.
수육. 불맛 한번 입혀주고. 도마 타는 거 아니죠? <laughs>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동태 매운탕. 와, 국물이.
국물이 많다니까?
어.
어, 흘릴 것 같아, 또. 더러워, 그러니까 국물을.
아니, 금방 덜어 먹으면 되지.
어, 추워.
에?
아, 유, 아, 음식 다 해놓고 오네.
어, 누구요?
아무것도 안 하고, 형님.